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에이, 나이스 게임, 수고, 수고, 나이스 게임. 에이, 나이스 게임, 나이스 게임. 나이스 게임, 수고, 수고. 수고, 수고, 나이스 게임, 나이스 게임. 에이, 수고, 수고, 에이, 나이스 게임. 수고, 나이스 게임, 나이스 게임. 에이, 수고. 에이, 수고, 수고.
아, 이거 뭐라고요? 아, 소감이요? 아, 오랜만에 나와서 결과를 좀 냈는데 역시 여전히 기분이 좋은데 아직 딱 결과 냈을 때 팬분들의 함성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아쉬운 점인데, 네, 얼른 운동장 찾아와서 같이, 네, 저희는 팬분들께 열기 드리고 팬분들은 저희들에게 딱 함성 소리 들려주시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곧 얼른 빨리 뵀으면 좋겠습니다.